뭘까요? 땅, 지모모, 구름속의 천사. 눈이 어떻게 되는가 볼까요? 이렇게 눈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지금 그 한국 온라인에서 오십삼만, 오십사만 원에 판매를 하는데 저희가 삼십구만 원에 한국 고객분한테 판매를 했습니다. 공룡처럼 천사 날개, 그리고 이게 큐알, 큐알이 있습니다. 큐알 스캔 가능하고요. 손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손도. 발바닥, 발바닥이 여기 있네요. 여기 보시고 백 퍼센트 정품입니다. 제가 검품을 다 했어요.